해롱툰 해롱 구독! 시험기간이라 부모님이 수학학원을 알아보시고 학원에 다니게 되었어요. 구석에 앉아 문제 풀고 있는데 남자애 한 명이 교실로 오는 거예요. 남자애를 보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. 초등학교 때 이후로 연락 없던 남사친이었거든요. 제가 이사를 자주 다녀 남사친이랑 친해지고 난 뒤 또 멀어져 다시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학원에서 만나니까 반갑더라고요. 남사친은 말하는 게 되게 재밌고 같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던 친구였어요. 번호도 교환했지만 폰을 바꿔서 사라지는 바람에 영영 못 볼 줄 알았거든요. 가끔 제가 쓰는 소설을 웃기게 더빙했어서 지금도 글 쓸 때마다 남사친이 생각나고 몰래 피식 웃곤 했었어요. 어쩌면 조금 좋아했던 것 같기도 하네요. 먼저 아는 척을 할까 싶었지만 만약 남사친이 절 기억 못한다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아서 그냥 혼자서만 반가워하고 겉으로 티내지 않았어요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학원 선생님이 절 따로 불러서 남사친을 아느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. 알고 있다고 대답했더니 남사친이 제 이름을 물어보고 갔다는 거예요. 제가 아는 애 같다고. 그 순간 날 알아본다는 말에 왠지 모르게 설레더라고요. 몇 번 수업을 같이 들은 후 용기 내서 너, 너, 너 나 알지? 나 너, 나 너 본 것 같은데? 덜덜 떨면서 말했습니다. 남사친은 야, 당연하지. 설마 널 모르겠냐? 넌 나 기억 못해? 어, 너무하네. 전 기억한다고 했고 남사친이랑 다시 이야기하는 그 순간이 너무 즐겁고 기분이 좋았어요. 그런데 학원이 저랑 안 맞아서 다른 학원을 다니게 되었고 학원을 다르게 다니다 보니 또 남사친과 헤어지게 되고 지금 남사친이랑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거든요. 번호도 모르고. 소심한 제 성격 탓이지만 그때 번호라도 물어볼 걸 그랬어요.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사실 소심한 성격에 먼저 용기 내서 말 건 것도 대단하다고 느껴져요. 헤어졌던 사람을 다시 만나면 정말 좋죠. 거기다 좋은 기억으로 남았던 사람은요. 인연이란 게 원래 끊어지는 게 아니라서 나중에 또 만날 수 있을 거예요. 조금만 더 용기 낸다면 에스엔에스를 찾아보면 찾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저도 개인적으로는 다시 만나서 친해졌으면 좋겠네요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